국토교통부가 일주일이 넘도록 김해신공항 백지화 여부에 대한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여야가 가덕도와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포함한 특별법 패키지 제안을 두고 공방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박석 기자입니다.
대구 경북 의원들은 김해신공항 검증 결과를 발표한 뒤 일주일 넘도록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국토부의 검증 결과 수용 여부와 김해신공항 보완 가능 여부 등을 질의할 예정입니다.
국토부는 국무총리실이 김해공항 확장안에 대해서 보완할 점이 있다고 말했기 때문에 과연 어떤 점들을 보완해야 될지 검토가 필요하고 그 검토가 공항 백지화나 가덕도 공항 건설로 추진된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부는 김해신공항 백지화 여부에 대한 공식 판단을 별도로 밝히지 않고 국회에서 특별법을 마련하면 후속 정책을 추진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부산 지역 의원들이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발의한 데 이어 오늘은 더불어민주당이 가덕도 신공항의 신속한 건설을 뒷받침하는 특별법을 발의합니다. 앞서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가덕도 신공항과 대구, 광주공항 이전을 묶은 특별법을 만들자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대구신공항 특별법, 광주공항 이전 특별법에 대해서도 여야가 지혜를 모아 조속히 협의 처리하길 바랍니다.
무소속 홍준표 의원도 국가 사 대 관문공항 건설을 위해 대구, 부산, 광주 신공항 특별법 일괄 처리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정부가 김해 신공항 문제에 대한 명확한 입장을 밝히지 않은 가운데 정치권이 내년 부산시장 선거를 앞두고 표심 공략에만 열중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TBC 박석입니다.